그 팍팍함의 존재가 양념에서 조금 덜해짐.
오히려 더 심해지지 않나요? 그나마 후라이드는 튀김옷이 바삭함이라도 있는데.
그러게.
그런 거는 별로임.
간장? 당신은 <laughs> 너무, 간장은 좀, 저거야. 애기 입맛이라 해야 되나?
간장은 조금 맞아 맞아 맞아.
안장 해봤는데.
응. 맞아?
주인공 많은 거야, 조니?
겁나 치킨, 얘 먹어, 얘 먹어.
주인공은 언제나 살아남죠.
치킨!
얘 먹어!
치킨! 치킨!
왜 저러지?
<laughs> 아니, 마침 치킨 나오는 거 뭐지?
충격인데?
사람 있어. 미안한데. 겉. 어디, 뭐가 무시로야?
얘 원래 이렇게 커.
응, 그건 그래. 하지만 죽었지? 으아,
내가 발사한 건데 왜 저러지?
노룩.
여기서 잘 아시겠지?
딱히 좋아하는 생각?
여기서 잘 아시겠지?
파! 버거다. 데려와 버려. 저기.
아,
똑, 똑, 똑. 나이스.
감사합니다.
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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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,
벙커기.
벙커.
똑, 아니, 이런.
벙커 여기. 45초 남음.
누가 이거 부셔봐, 이거 뒤에 있는 것 좀.
아니, 저 새끼 무빙, 아, 죽었지.
오케이. 21 블래스터.
네.
죽었어. 내가 도와줄게.
오, 맞췄다! 오, 오,
오, 오, 오, 오, 오, 오, 오. 아니?
어우씨. 살려줘, 살려줘.
들어봐.
아니.
저격은 나한테 안 돼.
저기.
컷! 야, 이거지.
살려줘, 살려줘.
영훈 저격을 부탁한다?
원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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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하.
영훈 저격을 부탁한다고 했더니 에어맨 저걸 스퍼한테
그래, 그래, 그래. 야, 못 죽였어. 못 죽였어. 일단 저 기절 컷. 저기, 저격 안 돼. 컷!
아.
잡았어.
멸망이다. 제발.
야, 이 자식들아.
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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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아니, 안 된다고.
안 돼.
아니, 길만 하고 있으면 내가 어떻게 들어와?
컷! 컷! 야, 두 명 잡았어, 두 명 잡았어, 두 명 잡았어.
아니.
말도 안 되네. 한방.
아, 정말.
컷!
싫어.
근데 아직 저기 있죠? 야비한 놈들아. 아니, 스톰 트루퍼, 제발. 아, 노노노노. 노노노노노노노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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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이거 피해가 없.
그래, 죽어서 1캔이나 줘라. 응, 치고 빠지기야, 이 자식들아.
나 왜 블래스터 에임이 왜 이렇게 피해?
<clears throat> 쟤네도 와야 돼요. 한 방! 야, 이걸 먹자. 잠시만요.
망하면 망한 대로 가세요.
컷! 야, 이거야.
잠만. 뭐야. 뭐야.
아, 야, 잠깐! 진짜 한 방만. 제발요! 니마. 아, 니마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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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, 망했죠.
참, 아, 괜찮니? 캐릭터?
이걸 살린다고? 아, 쟤 죽여야 돼. 쟤 딸피야. 컷! 야! 와! <laughs>
야, 트리다이아와 겜용의 희생으로 이겼어.
이걸 이겼어. 미쳤다. 미쳤다. 아, 물에.
벌치님 안녕하세요.
꽃사슴이 뭔데, 물에. 아무튼 GG. 이걸. 안 살렸었나? 아닌데. 살렸는데 죽였나 보다. 예. 해피, 해피, 하. 뿜뿜뿜뿜뿜뿜.